기다리기만 하면 무슨 개이득이 있나요? 그러면 당신의 시간이 당신을 지배할 겁니다. 얼마나 더 기다리실 겁니까? 한 1분만 더 기다려 주실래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1시간만 더 기다려 주실래요? 몇 시간 후에 시작할까요? 제가 내일까지 기다리는 게 어때요? 내일 기다릴 겁니까? 일주일 더 기다리실 건가요? 한 달만 더 기다리실 건가요? 얼마나 더 기다리실 건가요? 여러분, 그것 알고 계십니까? 인생에서 성공하시려면 긴박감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하루는 겨우 86,400초밖에는 없습니다. 1년은 3,153만 6천 초밖에는 안 됩니다. 그냥 생각만 하시는 게 아니라 서둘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누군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그들은 당신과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당신처럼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또 있고 때때로 그들은 당신이 일하는 것처럼 열심히 일합니다. 땀도 많이 흘리고 눈물도 많이 흘리고 피도 많이 흘리시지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들이 하는 것보다 더 빨리 해야 합니다. 제 말 잘 들으십시오. 그래서 제가 새벽 4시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당신이 5시에 일어나시면 나보다 더 똑똑할 수도 있으니까요. 저보다 더 많은 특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보다 더 많은 자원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전 당신보다 더 일찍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보다 더 빨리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모든 자원을 다 쓸 때쯤이면 당신이 모든 특권을 가지고 일어날 때쯤엔 저는 이미 경주를 끝냈습니다. 보통의 평범한 연주자분들은 같은 말을 하고 같은 책을 읽고 같은 일정을 가질 수 있지만 하루를 더 서두르는 사람은 결국엔 하루를 이기고 한 주를, 한 달을, 한 해를 이기고 삶을 쟁취합니다. 현재, 지금은 축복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긴박하게 우리식으로 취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속도를 올리십시오. 너무 느리게 걷지 않습니까? 속도를 좀 더 올리십시오. 너무 느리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제 시간에 끝내시려면 그냥 끝낼 수 없습니다. 좀 더 빨리 끝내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만큼 시간이 넉넉하지가 않습니다. 당신이 현재를 지배하십시오. 긴박감을 가지고 살기 시작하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은 오늘 여기 있고 오늘은 금방 사라집니다. 우리의 인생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보장은 없습니다. 기다리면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 당신이 꿈을 안 꾸면 무슨 이득이 있나요? 당신이 시간을 조절하거나 아니면 시간이 당신을 지배할 것입니다. 곧.